명사적 용법이잖아, 얘들아. 그런데 부정사가 뭐라고 했었어요? 부정사 뜻을 알아야 뭘 문제를 풀든가 말든가 하지.
부정하는 것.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고 내가 했던 것 같은데. 따라해봐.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것.
정해지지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것입니다.
아닐 부, 정할 정, 품사사에서 부정사야, 거꾸로.
와, 맞았다.
알겠지?
네.
부정사에다가 앞에다 to를 붙이면 무슨 부정사?
to부정사.
앞에다가 아무것도 안 붙이고 동사 원형을 하면 무슨 부정사?
그냥 부정사.
그냥 부정사? 어, 여기 봐봐.
비슷한 부정.
비슷한 주여.
부사.
별로야?
어?
안생부살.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생부살.
할렐루야.
안생부살.
<laughs> 여기 봐봐. 부정사는 뭐냐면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걸 부정사라고 해. 어?
네.
동사를 가지고 장난치는 거라고 했어. 동사를 뭐뭐로 쓰는 거라 했어.
부정사.
to를 붙여서 뭘 붙인다? 뭐 한다고?
뭐뭐 하게? 어.
다 까먹었네.
명사.
명사, 옳지.
일주일
동사를 일주일 동안 까먹었어.
와,
명사. 그리고 또
대명 아니. 한 개 있는데.
한 개 있는데 뭐야?
형용사.
형용사, 옳지. 동사를 명사, 형용사, 그리고 하나 더.
부사. 부사.
옳지. 부사로 쓰는 걸 to 부정사를 한다고 했어, 얘들아. 어? 나 봐봐. 부정사가 뭐가 부정사라고?
명사, 형용사, 부사.
아니, 부정사가 뭐냐?
아니, 동사를 앞 동사 앞에다 to를 붙이는 거.
형부.
형부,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거. 따라해봐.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것.
그걸 뭐라고 한다고? 부정사. 앞에 to를 붙이면 to 부정사. 동사를 가지고 뭘로 쓴다고? 명사, 형용사, 부사. 그래서 문제 풀어온 게 명사적 용법은 명사로 쓰이는 걸 명사적인 용법이라고 하는 거고 용법은 쓰임새라는 뜻이거든. 형용사로 쓰였으면 형용사적 용법이라 부르는 거고 부사로 쓰였으면 부사적 용법이라 하는 거야, 얘들아. 이해됐어? 명사적 용법은 해석이 뭐뭐하는 것, 뭐뭐하기로 돼. 뭐로 된다고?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그렇지. 명사적 용법만 문장의 주인이 될 수 있고요. 대상이 될 수 있고요. 보어가 될 수 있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될 수 있어. 문제를 한번 보자. 워크북의 26페이지. 우리말과 뜻이 같도록 주어진 말을 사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시오.
이게요?
윤재는 안 했으니까. 윤재는
분실물 펜 같은 거 없어요?
네, 없어요. 자, 윤재는 그래도 대답 한번 할 수 있을 거예요. 1번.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맥스. 해봐. 시계 방향으로.
I don't know how to do.
How to do 아닙니다.
What?
무엇을 할지 모르겠어. 무엇이 뭐야, 영어로?
그러게요.
무엇?
What?
What to do.
아,
무엇을이잖아. 색깔 펜으로 해주세요.
이게 맞아.
What to do? 2번. 우리 할머니는 내게 휴대전화 사용법을 물어보셨다.
How to use.
How to use 하는 방법. How to use. 3번. 윤재 갑니다. 너는 이 편지를 어디로 보내야 할지 아니?
How to send.
How to send 하고 싶은데 어디로?
Where?
Where to send. 옳지. 그래도 열심히 잘했어요. 자, 4번. 잭. 언제 만날지 결정하다.
To meet.
Who? 언제?
When.
When to meet. 옳지. 5번. 알렉스. 나는 요즘 수영하는 법을 배우고 있다.
What to swim?
하는 방법.
How요.
How.
How to swim. 됐나요? 네. 자, 6번. 두 문장의 뜻이 같도록 문장을 완성하시오 했어. To see a movie star is exciting. 그럼 뭐라고 해? It
Exciting to see a movie star.
뭐 하나 빼먹었는데? It is exciting.
오.
It'라는데.
Is. It'라고 했어? 그것도 괜찮아. to를 뒤로 보내요. 문장 길이에 비해서 주어가 너무 기니까요. 7번. 저 연필 좀 돌리지 말아줄래요? 저 개인적으로 그거 엄청 싫어해요. To get an A plus in English is very hard. 바꿔봐.
It is get to
It is very hard to.
A plus It is very hard to get an A plus in English.
정답입니다. It is very hard to get an A plus in English.
아, 진짜 왜 자꾸 is를 안 써?
잘하셨습니다. 자, 8번. To win a singing contest is my dream. 그 뭐라고 할까요? It.
My dream is win a singing contest.
아, 뭐 빼먹었어요.
It is
It is my dream. 뭐가?
Is
To win a singing contest. To 부정사를 뒤로 보내면 돼.
In English.
It is my dream to win a singing contest. 알면 됐습니다.
Is.
자, 9번. 다음 달에 유럽에 갈 계획이다. 나는
I'm planning
I'm planning to go to Europe next month.
오케이. I'm planning to go to Europe next month. 맞았어?
네.
맞았어?
네.
오, 잘했네.
대박.
10번. 에바는 아르바이트를 구하기로 결심했다. 에바 Decided to get a
Part-time.
part-time job.
맞았는데요?
네?
근데 여기 다 틀렸다고 돼 있는데요?
또 틀렸다고 안 했는데, 아, 거기 하나만 그럴 거예요. 다시 고치라고 했죠. 11번. 그의 소망은 영화 배우가 되는 것이다.
아,
His hope is to become an actor. His hope is, 그의 소망은 is to become an actor. 오, 잘하네. 12번. 맛있는 샐러드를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다.
It isn't difficult.
어? 맥스가 정답 같아.
It isn't difficult to make a good
오, yes. 그죠? It isn't difficult.
맞았다. 대박.
다짜고짜 it이 먼저 와야 돼. It isn't difficult. 뭐가? To make a good salad.
Make
어, 많이 맞았네요. 자, 쳐 보세요. 자, to부정사가 지금 뭐라고?
동사.
동사 앞에 뭘 붙여서? To를 붙여서 뭘로 쓰는 거라고?
명사.
명사, 형용사, 부사. 명사적 용법은 방금 해석을 어떻게 했어요?
뭐뭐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그리고 문장에 뭐뭐가 됐어? 주어, 목적어, 보어. 근데 여기서 지금 훈련한 거 있지? 무엇을 하면 what to do. 그치? 언제는 when to do. 그렇게 했어, 얘들아. 뭐뭐 하는 방법은 뭐였어? 뭐뭐 하는 방법? How to.
How to do.
옳지. 자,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을 봅니다. 얘는 아주 구별하기 쉬워요. 봐요. 형용사적 용법은 to가 붙은 말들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거야. 보통 pretty woman이면 이 중에 형용사가 뭐야, 얘들아?
형용사요?
어, pretty woman의 형용사는 뭐야?
Woman?
Woman은 이름을 가리키는 명사.
Pretty.
Pretty가 몸뚱아리가 하나지? 수식해주는 게 몸이 하나면 앞에서 수식해. 근데 일단 몸이 길어진다 쳐. 그럼 가주어 진주어처럼 뒤로 가. To wear blue dress. Blue dress를 입고 있는 여자. 뒤에서 가 수식해. 알겠지? 형용사 용법 이거 주의하고 특별히 전치사 주의해야 돼. I need a pen. 어떤 펜이야? To write 쓰는데 가지고 쓰지. 그럼 여기 전치사 뭐 챙겨? With 같은 거 챙기는 거야. 형용사적 용법은 따라해봐. 명사 수식.
명사수식.
자, 가봅시다. 1번. 어법에 맞게 쓰세요. 읽어볼까? 시작. Claire To wear. 2번.
Wearing 안 돼요?
Wearing 안 돼. To 다음에 동사 원형. 자, 2번. They don't have a car
어, to drive.
To drive. To 다음에 동사 원형 to drive. 3번. She wrote an email
To 한다면 뭐예요?
To 한다 뭐라고 읽어?
Apology.
오, 어, 오 사운드 아, apologize.
까비.
Apologize. 따라해봐. Apologize.
팔라.
옳지. 자, 그 다음에 he was happy to get a present.
To get. ING는 안 돼요? To 안 붙이고.
안 돼요.
내가
ing는 뒤에서 수식할 수 없어요.
와, 대박.
To 부정사는 뒤에 수식하는데요. Ing 뒤에 수식하지 않아요.
이런.
그 ing는 형용사적 용법이 없어. 명사적 용법밖에 없어. 그래서 이름이 동명사야. 5번. I saw him there, so I was glad. 어떻게 바꿀까?
I was glad to saw
To
To see. 옳지. 난 기뻐서 왜? 봐서. To see.
See.
감정의 이유.
See.
여기 봐봐 얘들아. 여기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섞였잖아. 형용사적 용법 이해됐어?
야.
명사 설명해 주는 거야. 부사적 용법은 대표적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 뭐라고?
뭐뭐 하기 위해서.
문장 만들어봐. 난 밥 먹기 위해서 산다.
I should.
나는 산다. 밥 먹기 위해서.
I live to eat rice.
To eat rice. <laughs> 아니, to eat food. 어. 나는 너를 만나서 기뻐. 뭐라 그래?
I glad To
I'm glad. 왜? To see you. 선생님 봐봐. 저 보세요. 아까 뭐뭐 하기 위해서는 앞이든 뒤든 붙이면 되고 감정이 나온 다음에 to를 붙이잖아? 그럼 감정의 이유. 부사적 용법 중에서 뭐라고?
이유.
무슨 용법?
이유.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부사.
부사적. 자, 6번. Anna grew up and she became a great painter. 이거 어떻게 할까? Anna grew up to become a great painter.
To become.
자라서 결과 great painter가 됐으니까요. 7번. She's too busy to come to the party.
Too busy to she to.
Too busy to easy.
<gasps> Oh my god, 이거 까먹었네. Too to 생각나는 거 없나요?
그러니까 to 한 개 더 붙이잖아.
Too to 생각나는 거 없어요?
비동사였나? 아,
아.
또 안.
내가 too to를 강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어?
형용사 붙이면
Too to가 뜻이 뭐야?
뭐뭐.
Too tired to do my homework.
너무 너무 뭐뭐
어, 너무 뭐뭐?
하다?
해서 뭐뭐 못하겠다.
어, 맞아. 정확해. 다시. Too.
Too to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야, 없다야?
Able. Able 아니었어? 없다.
나.
없다. 얘를 절로 바꾸면 어떻게 한다고? So that can't.
뭐, 또 맞았다, 유명한. 알고 있었는데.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건 that이니까 so that can't.
이게 답이에요?
So that can.
So that can. 그럼 어떻게 바꿔?
답이네요. So that can.
She's so busy that she can't.
맞았네. 어쨌든 간에.
오, 훌륭. <gasps> 맥스 다 받고 있습니다.
번역하면,
훌륭합니다. 문법 천재 나오셨네요.
번역하면 grammar는 다 잘못했기 때문이에요.
잘했습니다. 자, 8번 갈게요. Enough to는 뭔가요? Enough to는
충분하다.
충분하다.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지.
네.
Enough to는 뭐로 바꿀 수 있어?
Enough to.
이거 봐봐. Too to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잖아. 뭐뭐 할 수 없다잖아. Enough to는 뭐랬어?
So that can. 아닌가? Too to.
So that can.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니까 so that can.
So that can. 맞았다.
이럽시다야.
맞았습니까? 맞았습니까? So that can.
네.
그러면 답 뭘까요? John was so kind that she can 아닙니다.
Kind that she can help. 네.
앞에 was죠?
네.
주절의 시제가 was죠? 그럼 can을 뭘로 바꿔야겠어?
네. Can. Not.
Can을 뭘로 바꿔야겠어요? 아니, 앞에 주절의 시제가 과거라고 was.
아.
그럼 뭘로 바꿔?
그러게요. Could.
Could. 빙고.
오, 신났다.
그 다음 동사 원형 help her. 맞았습니까?
네네 치킨. 아니요.
네네 치킨. 아, 네네 치킨 너무 맛있지 않냐?
맛있어요. 왜 뒷광고예요, 이상하신데?
응, 너무 맛있어. 어?
뒷광고.
뒷광고? 왜?
왜 뒷광고 아니에요?
유튜브.
나 돈 받는 거 없는데.
그래요?
어. 돈 1원도 안 받는데.
유튜브는 상관없어요.
아, 그리고 조회수도 안 나와. 뭐 뒷광고야. 아인슈타인은 나중에 조회수 많이 나오면 정말 좋겠다.
치킨은 네네 치킨.
과연.
과연.
900, 950명?
꾸준히 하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은 76세까지 살았다.
아인슈타인 lived to be
Live to be
오!
76.
76.
그렇죠. 아인슈타인 lived to be 76. 맞았단 말이야, 그 어려운
와.
Be라고 해요?
문장을?
Is로 안 바꿔요? 이건 젤로 시간이야.
안 바꿔요. 아인슈타인 lived까지 하고 결과 to be 76.
이건 그냥 똑같이 쓰면 되는데?
그러네.
10 번.
위에 나와.
나는 탐 크루즈를, 어머, 좋겠다. 나는 탐 크루즈를 만날 기회가 있었대.
탐 크루즈가 누구예요?
탐 크루즈 미션 임파서블 알아?
유명한데?
네.
아니요.
빰빰 빠라밤 빰 빠라밤 몰라?
네, 아니.
진짜?
아, 이름만 알아요.
아, 모를 만도 해. 지금은 많이 늙으셨거든.
죽었어요?
아니, 살아계세요. 엄청 잘생겼어. 진짜 잘생겼어.
어.
얼굴 하나로 세계를 제패한 사람이야.
어허.
나는 탐 크루즈를 만날 기회가 있었다. 뭐라고 하게? I 오지 I
I had a
누가 되더라고.
had a 아니야.
Me too.
뭘 가졌을까?
Had
chance
Change no, chance.
아,
Chance가 기회니까 I had a chance. 어떤 chance? To meet 탐 크루즈. 헉, 맞았단 말이야? 대단합니다. 탐 크루즈. 11번. 나는 에펠탑을 보기 위해 프랑스에 갔다.
I went to Paris to see
To see the Eiffel Tower.
Eiffel Tower.
네.
오, 잭 잘하네. 잭 감 많이 좋아졌어.
지금은 맞췄는데.
아, 잘했어. 나는 그녀의 사고 소식에 관해 듣고 놀랐다.
I heard.
I was 뭐라고 해야 돼? I was surprised부터 I was surprised 감정부터 얘기했어.
Hear.
그 다음에
To hear.
To hear about
About
Her.
her accident. 옳지. <gasps> 이걸 맞았단 말이야. 대단합니다. 너는 나와 이야기할 시간이 있니?
Do you to have time?
Do you have a time? Do you have time? 어떤 시간?
Time to To talk.
To talk.
To talk with me.
어 붙여야 돼요? 뭐?
아니, 어, 안 붙여요. Do you have time to talk with me?
이거 맞는 건가?
가끔 이런 얘기 하는 친구들 있죠? 14번. 켈리는 너무 어려서 그 영화를 이해할 수 없었다. Kelly was
Too young to understand the movie.
Bingo. Kelly was too young to understand. 다 맞은 친구 손 들어. 어, 느낌 괜찮은데? 하나 틀린 친구 손 들어.
이거요?
어. 오! 오! 브라보. 두 개 틀린 친구 손 들어.
두 개 맞았어요.
어, 세 개 틀린 친구. 뭐야? 맥스 이번에 많이 틀렸어?
네 개 틀렸어.
아, 네 개 틀렸어요. 잘했어.
저도 네 개요.
그래요? 잘했어요. 28페이지 갑니다. 아, 갈수록 좋아지고 있어. 자, 마지막으로 동명사 편입니다. 동명사. 자, 부정사는 방금 뭐라고 했게? 지금 뭐가 부정사라고 했어, 내가?
부정사요?
얘들아, to부정사가 지금 방금 뭐라고 했니?
부정사.
까먹었니? 윤재야. 부정사가 뭐라고 했지?
나
영어로 해줘? 따라해봐. Infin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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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finity가
Finite가 뭐야? Finish가 뭐야?
끝내다.
끝내다.
끝내다. 앞에 in이 붙으면 부정어야. 끝나지 않다란 뜻이야.
Infinity가 뭔가요?
Infinite가 부정이란 뜻이라니까? 정해지지 않은 거? 무한대.
아.
그게 부정사라. 부정사의 영어 이름이 to infinite야. 알겠어요?
영어의 이름의 뜻을 드디어 알아.
영어 이름의 뜻을 지금 알았습니까?
네.
대단합니다. 암튼 어?
11월은 뭔 뜻이에요? 11월.
11월?
아니.
Civil War?
네.
내전. 시민 전쟁이 Civil War예요.
아.
바로 찾아보자 그랬어.
싸우잖아, 둘이서.
그 어벤져스.
아, <laughs> 그래.
엔드게임은 알고.
그래, 걔네끼리 싸웠으니까. 그럼 그건 뭐야? Avengers는 뭐야?
복수하다.
오, avenge가 복수야.
자들 아니에요?
아, 그래요? 복수자들이지. ER이 붙었으니까 사람이지. 엔드게임, 헝거게임 알아? 헝거게임?
알겠어요.
게임 뭐예요?
아, 나 요즘 봤는데 너무 재밌던데? 헝거게임 한번 봐봐.
이게 뭐예요?
오징어 게임.
어, 뭐냐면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보다 조금 더 빨리 빨리 나온 건데 뭐냐면 헝거 게임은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야. 12명이 한 명이 살아남을 때까지 싸워서 그 한 명만 사는 거야.
아,
죽여요?
어, 다 죽여야 돼. 한 명 살아남는 한 명.
죽어버려.
어떻게 살아남는지 나와.
똑같은데 그럼.
그래, 그니까 그게 오징어 게임이지. 헝거 게임도 그래.
그거 400원.
아, 그래?
그 예고편만 봤어.
예고편만 봤어? 그거 19세 아니냐?
아닐걸요?
19세야.
그거 왜 봐?
저도 그 그 줄거리만 봤어요.
보면 안 되지. 넷플릭스에 있어.
지무비.
그래? 자, 보세요. 부정사가 뭐라고 얘들아? 부정사. To infinite 뭐라고? 정해져 있지 않은 거. 동명사는 뭘까? 이거 이름 너무 쉽잖아. 동사가 뭘로 되는 거야? 명사. 어? 동사가 명사로 되면 to부정사의 무슨 용법하고 비슷해?
명사.
명사적 용법하고 똑같지요. 자, 다른 게 한 경우밖에 없어요. 봐봐, 이제. 칠판 보세요. 부정사 대 동명사는 생긴 모습이 달라. 부정사는 동사 앞에 to를 붙였고 동명사는 동사 뒤에 ing를 붙였어.
To도 붙일 수 있죠.
안 돼요. To 붙이면 동명사가 아니에요.
아니.
동명사는 동사 뒤에 뭐 붙인다고요? Ing. 저 보고 있나요?
네.
네.
부정사는 명사로 쓰이고 형용사로 쓰이고 부사로 쓰였지. 동명사는 뭘로 쓰여? Only 명사. 뭐라고? Only 명사. 해석 어떻게 해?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해보자. 1번. 너무 쉽지. Of는 품사가 전치사지.
ing.
전치사 뒤에는 ing. 그러니까 being입니다.
ing.
28페이지. 2번. 얘들아. Stop to talk는 무슨 말이야?
말하지 마.
아니야. Stop to talk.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말라고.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이야기를 하지 마.
이야기하기 위해서 멈춘 거야. 뭐라고?
이야기하기 위해.
이야기하기 위해서 to talk를 하면, 근데 stop talking 하면 이야기하는 것을 멈춘 거야. 이 문장이 이야기하는 것을 멈춘 거야? 이야기하기 위해서 멈춘 거야?
하기 위해서.
They stopped 삐리리 when the teacher came. 선생님 왔을 때 어떻게 하겠어?
Talking.
Talking 말하는 것을 멈췄겠지? 그러니까 talking이야. 뜻에 따라 구별해야 돼, 이거는. 3번 뭘까요?
Planning.
Planning 빙고.
1번 안 한 것 같은데요?
1번 했어요. Of가 전치사니까 ing 붙어야 돼요. 4번은 뭘까요?
Getting.
나 getting.
Not getting.
Not getting. Ing 앞에다가 not을 붙입니다.
했는데.
to부정사 앞에다가 not을 붙이고요. 5번 너는 너의 방을 청소하는 것을 끝낸 후에 컴퓨터 게임 해도 좋다.
Cleaning.
어?
Cleaned.
You may play computer game after you finish cleaning.
Cleaning.
Finish가 일단 일반 동사가 나왔으니까 뒤에 동사가 나와야 되면 ing 붙여야 돼. 특별히 finish 뒤에는. 6번 먹고 싶었다.
Have.
Feel like ing. 먹고 싶었다 뭐라고? Feel like ing. Having인데 ing 어떻게 붙여야 돼?
Having.
E 빼고 ing.
아,
e로 끝났으니까. 7번 뭐뭐 하느라 바쁘다. Be busy ing. Preparing인데 이것도 역시 E 빼고 ing.
오, 맞았어. 대박.
자, 8번 일기를 쓰는 것은 좋은 습관이다.
Keep a diary is a good.
아, 아쉽습니다. 주어 자리에 오려면 동사가 명사여야 될 텐데요. Keeping a diary is a good habit.
맞았다.
잘했습니다. 그래도 9번 그 책을 읽어볼 가치가 있다. The book is
is worth reading.
worth reading.
Worth reading.
Is worth reading. 오, 잘하네.
맞았다.
그녀의 취미는 독후감을 쓰는 것이다.
왜
Her hobby is writing a book
Writing a book.
Her hobby is writing a book report. 11번 중국어 배우는 것을 그만두지 마라.
Chinese, don't stop.
어?
Chinese. Don't stop.
중국어 배우는 걸 그만두지 마라.
Don't studying
Don't stop studying Chinese.
아,
그만두지 마. 그러니까 don't stop studying Chinese. 12번 아이들은 소풍 가는 거에 신났다.
The children were excited about going on a picnic.
아, excited about까지 맞아요? 전치사니까 going on a picnic.
어, 맞아.
다 맞은 친구 손 들어. 오, 브라보. 하나 틀린 친구. 오, 잘하네. 알렉스 두 개 틀렸나요? 세 개 틀렸나요? 잘했습니다. 자, 이제 됐고요. 이건 친구들.
안녕히 계세요.
워크북 주시고요. 오늘 설명을 접속사를 하겠습니다.
네?
접속사 설명하겠습니다. 자, 주세요.
아, 접속사 쉬울까?
접속사.
왔어요. 누구 왔어요?
네, 접속사 설명할게요. 자, 갈게요. 자, 봐봐.
맨날 보는 거지.
얘들아, 접속사는 뭐냐면, 나 봐봐. 이어주는 말이야. 접속사가 뭐라고?
이어.
이어주는 말.
이어주는 말. 저기 아직 안 끝났어요. 접속사 뭐라고? 이어주는 말.
이어주는 말.
잠깐 끊고 가야겠다.
왜요?